안녕하세요. 뉴스발전소 짤방뉴스 보실게요.
뉴스발전소 이제는 말할 수 있다 시간입니다. 송언석이 계엄에 대해 사과를 했습니다. 대다수 국민의힘 지지자들은 절대 사과를 하면 안 된다고 하는데도 듣보잡 송언석이 사과를 했습니다. 이런 사과는 정말 부끄러운 짓이 아닐 수 없습니다. 부끄러운 영상 보실게요.
예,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오늘은 2024년 12.3 비상계엄 1년 그리고 2025년 6.3 대선 반년이 되는 날입니다. 저는 지난해 12월 3일 비상계엄 해제 표결에 참여하거나 또는 참여하지 못한 국민의힘 107명 국회의원들을 대표하여 지난 1년의 시간을 반성하고 미래로 나아가기 위해 엄숙한 마음으로 이 자리에 섰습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지난해 12.3 비상계엄 이전 대한민국 정치는 극도의 혼란에 빠져 있었습니다. 22대 국회 들어 이재명 당대표 체제의 더불어민주당은 절대 다수당의 권력으로 다수의 악법들을 여야 합의 없이 일방적으로 처리하고 공직자 탄핵을 남발하며 국정을 마비시켰습니다. 이 같은 극도의 혼란 속에 누구도 예상하지 못한 12.3 비상계엄이 선포되었습니다. 국민들께서는 큰 충격과 고통을 받았습니다. 12월 7일 국민의힘 국회의원 일동은 입장문을 통해서 비상계엄령 선포로 인해 큰 충격과 불안을 겪으신 국민 여러분께 진심으로 사과한다는 뜻을 표한 바 있고, 이 같은 입장은 지금도 일관되게 유지되고 있습니다. 국민들께 큰 충격을 드린 계엄의 발생을 막지 못한 데 대해 국민의힘 국회의원 모두는 무거운 책임감을 통감하고 있습니다. 국민 여러분께 다시 한번 진심으로 사과드립니다.
뉴스발전소 구독과 좋아요는 애국입니다. 지금 바로 눌러주세요.